이탈리아 쿼바디스 가이드가 그 베드로대성당 성문 통과해 봤고요. 성당 내부, 그 다음에 광장 모습 찍어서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. 십이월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에 포르타 산타 Holy Door 성문 개막식 예, 오픈을 했고요. 자, 내년 일 년 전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까지 자그마치 일 년 플러스 이 주 동안 진행되는 이천이십오 년 Jubilee, Jubilee 행사가 시작되었거든요. 자, 작년에 오천팔백만 명 정도 관람객들, 관광객들, 여러 가지 그 목적으로 이렇게 오셨는데 로마, 올해는 아마 일억 수준 성년 기간엔 오지 않을까. 그래서 로마 시에서 후원을 하기 때문에 전체 중요한 부분들 다 공사, 또 중요한 지하철역들 renovation 마쳤습니다. 이제 앞쪽에 오픈되어 있는 이 문이 성당으로 들어가는 다섯 개 문 중에 가장 작은 성문 포르타 산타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요한 바울 이 세 교황님 때 이천 년, 이천일 년에 한번 열렸고요. 자, 프란체스코 지금 에, 일 세 교황님 이천십오 년, 십육 년에 특별 자비의 성년으로 한번 열렸습니다. 이 바닥을, 계단을 다 비스듬하게 요, 씌웠는데요. 왜냐하면 이제 몸이 불편하신 분, 에, 휠체어 타고 오는 분들도 에, 가실 수 있도록 에, 람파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베드로 성당 성문 통과해서 예, 들어오셨고, 요 들어오신 후에 요 안쪽에서 보는 모습입니다. 자, 위쪽은 열쇠, 천국 열쇠 들고 있는 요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, 예, 모자이크로 되어 있고, 바로 아래가 이십오 년마다 한 번씩 여는 성문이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작품이 어, 베드로 성당에 있는 피에타, 미켈란젤로의 스물네 살 작품이 되고요. 자, 이번 성년 기념으로 새롭게 교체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피에타 작품이 이전에 비해서 아주 깔끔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베드로 성당 방문하시는 분들은 꼭 오셔서 이 성문 통과해 보시기 바랍니다.
앞쪽으로 이동하신 후에 메인 공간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나가시면서 어, 많은 분들이 에, 앉아서 기도하는 모습 보이시는데, 자, 이곳이 바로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백육십사 대 교황님으로 선출된 바로 카롤 보이티와, 예, 그분이 받으셨던 이름이 바로 요한 바울 이 세. 예, 이천오 년에 돌아가시면서 지하 공간에 모셨다가 이천십일 년에 위쪽으로 옮겨놓은 요한 바울 이 세 교황님 무덤입니다. 예, 조용하게 기도하러 들어가 보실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. 성체의 소성당, 예, 기도하시면서 머무실 수 있는, 예, 공간이 되겠습니다. 앞쪽에 있는 부분이 바로 베르니니의 천개 발다키노, 천육백이십오 년 정확한 비율에 맞춰서 만들다 보니까 이십구 미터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. 미켈란젤로가 라틴식 십자가 정확하게 일 대 일 점 육일팔 비율, 맨 끝에 보시면 백팔십육 점 삼육으로 전체 비율을 맞추게 되죠. 메인 공간으로 에, 진행하고 있고요. 맨 끝에 보시면 육천오백 평 수준의 대리석이 아니라 유일하게 에, 붉은 돌, 반암이라고 그러거든요. 포르피도로서 붉은 반암. 이 돌판은 팔백 년 십이월 이십사일 칼 대제가 대관식을 했던 공간, 자그마치 붉은 돌판에서 스물세 명의 신성 로마제국 황제들이 대관식을 한 자리가 되겠습니다. 일명 왕의 자리. 방문하시게 되면 이 돌판에 쓰셔서 전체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시면 아주 예쁘게 나올 겁니다. 이탈리아 쿼바디스 가이드가 자, 베드로대성당 성문 통과하고 그 성당 내부 바깥 광장까지 안내해 드렸습니다. 자, 로마 바티칸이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립니다. 감사합니다.